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 형제 자매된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이어서 오늘은 사도행전 22장 17절 말씀부터 우리가 함께 나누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22장 17절 이전의 말씀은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사도 바울이 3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그들이 핍박을 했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또 거기에 잡혀서 경기장으로 잡혀가 가지고 거기서 고생을 하고, 그때 사람들이 백부장 천부장이 와가지고 그 두들겨 맞는 사도 바울을 구하고 그 시점에서 사도 바울이 간증을 그 히브리 말로 그 예루살렘에 그를 핍박하던 폭도들 앞에 말씀을 전하는 자기의 간증 내용을 지난 시간에 우리가 봤습니다. 그래서 16절까지 자기가 어떻게 어떤 예수 만나기 전에는 어떻게 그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을 했던 사람이었는데, 자기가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 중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자기가 넘어졌고 눈이 멀고, 그러면서 주님의 질문에 그가 당신은 주여, 당신 누구십니까? 주여, 내가 어찌하리까? 하고 이렇게 말하는 거 우리가 거기까지 봤죠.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보낼 텐데 그에게 와서 너를 도울 것이다. 너에게 안수할 것이다. 너를 낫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가지고 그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 있는 것까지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오늘 17절부터 21절까지 내용, 마지막 그 간증 후에, 그 변화된 간증 이후에 바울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우리가 17절부터 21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7절부터 읽겠습니다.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비몽사몽간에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저희는 네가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여 내가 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의 피를 흘릴 적에 내가 곁에 서서 찬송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저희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자, 이렇게 사도 바울이 예수를 만나고 또 그가 눈이 멀었지만 하나님의 사자를 하나 예수님께 보내주셔서 그에게 안수함으로 그 성령을 받고 눈이 회복되고, 그리고 예수님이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자세한 얘기는 여기서 좀 빠졌지만은, 그러고 사실 그러고 나서 이 사도 바울이 변한 다음에 다메섹에서부터 아주 그냥 그 사람들마다 만나면서 그 예수, 그동안은 그전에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던 자가 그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가 돼버렸어요. 그 사람들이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이 그를 죽이려고 그렇게 함으로 그 한밤중에 두레박에 타고 예루살렘 다메섹 성을 빠져나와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9장에 보면 그 내용이 잘 나와 있어요. 그 예루살렘 돌아와가지고 또 했느냐? 거기 와서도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를 변호하고 예수를 전하는 일을 해들었어요. 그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그 예수를 그렇게 전하니까 사람들이 그래 당신은 훌륭하다, 당신 믿는 예수 맞다 이러지 않고 이 사람들이 예수를 전하는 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까지 한 거예요. 이때 그 사도 바울이 내가 이렇게 정말 그전엔 예수를 몰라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을 이렇게 핍박하고 스데반을 죽게까지 하고 이런 일 하고 했지만은 내가 깨닫고 진리를 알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는데 왜 이렇게 많은 핍박과 어려움이 올까? 다메섹에서도 그렇고 예루살렘 와서도 그랬고, 예루살렘 왔을 때도 사실 그보다 더 힘들었던 게 뭐냐면 바로 12 사도들의 행동도 그랬습니다. 사도들이 바울을 만나기를 원하지 않아요. 왜? 바울은 원래 유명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가둬두고 하는 이 나쁜 일을 하는 대장이었기 때문에 그가 바울이 변했다는 소식을 듣고 알면서도 그가 예루살렘 와서 사도를 만나기를 원했음에도 사도들은 그를 만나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되면 정말 바울의 입장에서는 내가 이렇게 완전히 변화하고 또 많은 핍박을 받음에도 내가 예루살렘에 사도들과 함께 일하기를 원해서 이렇게 만나기로 하는데도 자기를 안 만나주니까 그러면 얼마나 배신감도 느끼고 얼마나 같이 일하고 싶은데 많은 시험도 들만하죠. 이럴 때 바나바라는 사람을 통해서 사도들을 연결시켜 줍니다. 그래서 그 문제가 해결이 됐지만은 예루살렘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이 바울이 하도 너무 세게 전도하니까 그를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이럴 때 바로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바울이 기도할 때에 그때 예수님이 사명을 주신 거예요. 어떤 사명이냐? 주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너 지금 여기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안 되는 거 계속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넌 여기서 예루살렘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 네가 암만 그래도 내가 네게 대해서 증거하는 말을 이 사람들이 듣지 아니하니까 여기서 너 해봤자 너 미움만 먹고 아니면 너 위험에 빠지고 죽기까지 하는 어려운 일이 닥칠 거니까 나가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나가라는 거예요. 그 예루살렘이 여기 본부인데 여기 나가지고 내가 뭐 어디를 갈까? 어떻게 하라는 얘기인가? 의심이 많은 오게 되겠죠. 그럴 때 이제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예루살렘 떠나라 그러니까, 아, 예수님, 내가 주 믿는 사람들을 갖다 가두고 회당에서 때리기도 하고 스데반의 피를 흘릴 적에 내가 찬성하고 주도했고 이런 거를 모든 사람이 다 압니다. 내가 어디를 갑니까? 그때 예수님이 아주 그냥 지적해서 말씀합니다. 넌 여기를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방인의 복을 전하는 그릇으로 내가 쓰리라. 이방인의 사도로 쓰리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그 사명, 부르심, 그 소명이 얼마나 확실하고 컸는지 바울 서신마다 거의 모든 바울 서신에서 바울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도, 예수님이 부르심을 받은 이방인의 사도, 이걸 갖다 계속 얘기합니다. 그게 바울 서신 거의 전부에서 다 나와요.
몇 개만 추려서 얘기를 하면 사도행전 9장 15절, 바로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첫 번째 주신 사명, 부르심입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의 앞에 전하기 위한 나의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방인과 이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바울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지금 22장 21절에도 뭐라고 해요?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 보내라. 이방인이 계속 나오죠. 로마서 11장 13절에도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로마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긴다. 사도 바울이 얘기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자기가 이방인의 사도인 것을, 인 직분을 내가 영광스럽게 여긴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로마서 15장 16절에도 마찬가지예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2장 8절에도 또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에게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이방인을 전도하기 위한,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나를 삼으셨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3장 8절에도 지극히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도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려고, 이방인에게 전하시려고 자기를 부르셨다는 거죠. 디모데전서 2장 7절에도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리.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렇게 사도 바울은 자기가 예수님께서 자기를 이방인의 사도로, 이방인의 복음 전하는 주의 일꾼으로 자기를 불렀다는 것, 이것을 여기서 강조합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의 간증은 크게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자기는 이렇게 나쁜 사람이었다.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죽이기도 하고 감금하고 핍박하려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딱 만난 다음에 자기가 완전히 변해서 자기 장님됐던 눈도 나아지고 성령도 받고 예수를 믿는 일꾼이 되고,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자기를 부르심으로 자기가 예수님께서 이방인의 사도로 이방인의 복음을 전하는 나의 그릇으로 너를 세웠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이렇게 주의 일꾼으로 이렇게 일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기 전에 하나님 믿는 사람 핍박했던 생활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만난 그 내용을 잘 얘기하고, 그 마지막 뒷부분은 예수를 믿은 다음부터는 내가 180도로 변해서 예수님을 변론하고 변호하고 예수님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하는 사람 많은 핍박을 받고 죽임을 당한 위협도 받고 이랬지만은 이렇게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이방인의 사도로 살았다. 간증치고는 정말 최고의 간증이죠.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이 사도 바울의 간증을 세 번이나 얘기합니다. 9장, 22장, 26장에 이 세 군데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22절부터 23절을 우리가 여기까지 보고 여기를 다 한번 다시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22절, 23절입니다. 이 말하는 것까지 저희가 듣다가 소리질러 가로되 이러한 놈은 세상에서 없이 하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여기까지. 자, 여기서 보면 한마디로 그것을 지금 사도 바울의 간증을 듣던 그 유대인 군중들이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큰 소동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저런 놈은 세상에서 없죠. 살려둘 자가 아니다. 떠들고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면서 아주 조용했던 그 자리가, 그 사도 바울의 간증을 들을 때 조용했던 자가 이렇게 그냥 난동이 벌어지고 소동이 벌어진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질문이 있습니다. 아니, 왜 별안간 이 사람들이 이렇게 난리를 칠까요? 왜 이렇게, 아니, 처음부터 난리 치지. 왜 별안간 여기서 그냥 소리질러 죽일 놈이다 라고 하고 난리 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본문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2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하는 것까지 저희가 듣다가 소리질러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이 말하는 것까지 듣다가, 이렇게 소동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왜 어디서 무엇 때문에 이렇게 소리 지르고 난동을 벌인다는 얘기예요. 사도 바울이 간증을 하다가 어느 말을 한 거예요. 어느 말을 해가니까 그 말까지 하니까 그 다음에는 그냥 소리 지르고 난리친 거예요. 그럼 어느 말일까요? 21절의 말이죠. 그 바로 전 말. 그 21절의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했어요? 21절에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니라. 그 전까지는요, 그가 유대인의 많은 핍박을 받고 그런 얘기까지 했는데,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나보고 아, 너 이방인한테 가라. 이방인들한테 가라. 이방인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이것을 듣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100% 유대인들이에요. 이방인은 사람으로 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바울은 이방인 나라에 있다가 거기서 태어나서 태어났지만 이방인 가운데서 태어나고, 지금도 그들이 아는 건 뭐냐면 그냥 유대인들 안에서만 있던 게 아니라 1차, 2차, 3차 선교 여행이 다 누구한테 간 겁니까? 이방인한테 간 거예요. 그 이방인들한테 뭐를 얘기한 겁니까? 바로 그들이 믿고 있는 모세의 율법, 그걸 지키는 그들인데 그들에 대해서 아주 반대하는 복음을 전했단 말이에요. 그 여기서 지금까지는 잠잠하게 잘 듣고 있었어요. 바울이 예수를 만나기 전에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는 얘기 잘 듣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만나가지고 변화되고 장님되고 하는 얘기, 그 다음에 예수 만난 다음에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핍박받는 얘기, 이런 얘기 하다가 이 말까지 하는 것, 이 말하는 것까지 자기가 듣다가 소리 지를 때는 얘기는 뭐냐면 이방인이 등장하는 거예요. 이방인의 얘기가 등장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방인 지역을 다니면서 1차, 2차, 3차 선교여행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방인하고 유대인은 같이 올 수가 없는 건데 이런 걸 하니까 그들이 터져버린 거예요. 그동안 참다가. 자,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들이 이 난리 밥석을 떨었는데 <clears throat> 사실 이거 보면은 이들이 지금까지는 아주 조용조용히 조용히 사도 바울이 히브리 말로 이렇게 얘기할 때는 가만히 있다가 지금 이 별안간 이렇게 소동을 부리고 하는 것은 그들이 적대감정, 가지고 있는 적대감정, 이것이 터져버리는 거죠. 우리 많은 사람도 보통 때는 가만히 있다가 자기의 어떤 뇌관, 자기의 뭐를 건드리면 팡 터지고 분노하고 그냥 날 이성 잃고 떠들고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도 이제 그 유대인들이 이렇게 소동을 난리가 치는 이유는 그들의 이방인에 대한, 바울에 대한 잘못된 선입감 때문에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바로 유대인의 하나님을 전하는데 자기네들이 전하는 율법과 정반대되는 말씀을 전하니까 그걸 또 이방인들에게 한다고 또 이방인을 위해서 에게 보내는 예수님이 보낸 사도라고 하니까 이때 그들이 터져버린 거예요. 처음에는 조용했거든요. 우리도 이런 일이 많이 벌어집니다. 보통 때는 아주 조용하고 얌전하고 아주 신사고 잘하는데 자기의 어떤 약점, 자기가 어떻게 참지 못하는 어떤 사실, 그런 건드리면 이게 유대인, 이 사람 유대 군중처럼 그냥 이성을 잃고 난리나 말날 법석을 떠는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그걸 건드리니까 그 다음은 안 듣는 거예요. 그게 사도 바울이 간증은 잘했는데 이 마지막에 자기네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 이방인 그 말이 나오니까 소리 지르고 그냥 던져버리고 큰 소동이 나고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사실 사도 바울은 잘못한 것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그를 예수님이 특별히 불러가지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 중에서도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인의 사도로 그를 불렀다는 일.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부름받는, 예수님을 위해서 사용되는 일꾼이 돼요. 이거 가장 축복이고, 여기에 대비해서 지금 소동과 난리를 일으키는 유대인 군중과 같은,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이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얘기를 들을 때는 처음에는 조용했지만 이 말하는 것까지 저희가 듣다가 팡 분노가 일어나고 소요가 일어나는 이유는 그들이 가진 선입관 때문에 자기가 자기네 가장 싫어하는 말을 끄집어내니까 못 참고 튀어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된 선입관을 우리가 없애야 되고, 또 이렇게 있을 때 사실 이거는 끝까지 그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얘기하다가 간증하다가 중간에 딱 소동나는 바람에 끊어진 거거든요. 이렇게 우리가 이 세상 살면은 여러 가지 우리가 분노하고 또 소동이 일어나고 어떤 사건이 벌어지고 하는 일들이 생길 수 있지만은 우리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입장에서 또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그런 입장에서 이 문제를 우리가 이해하고 보면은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죠. 하여튼 이 사건을 통해서 맨 처음에 조용히 하다가 이렇게 그냥 큰 난리 소동이 일어나니까 또 다음 사건이 또 벌어집니다. 요 다음 24절부터 끝절까지 일어난 그 사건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 말씀을 같이 나누기로 하겠습니다.